안녕하세요. 이비안한의원의 민예은 원장입니다. 오늘은 질환 이야기가 아니라 효소 한끼라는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저는 전문 쇼호스트도 아니고 제품 소개는 실은 해본 적이 없어서 많이 부족할 겁니다. 그래도 제품을 실제로 기획하고 개발한 입장에서 왜 효소 한끼를 만들었고 또 어떤 기능이 있는지 차분하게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대째 한의사로 일 대 한의사인 아버지께서 다이어트 약을 정말 많이 처방하셨고 지금도 현직에 계시는데요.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 식욕도 잘 조절되고 신진대사는 빨라지지만 평생 약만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 먹는 일반 식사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특히 비만으로 대표되는 대사증후군의 상태는 질병의 발병률 자체도 네 배 이상 높이고 회복 속도가 세 배나 차이가 나서 치료 결과를 잘 내고 싶은 주치의 입장에서는 꼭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기능 영양학을 공부하다 보니 한 끼라도 제대로 먹을 수 있는 식품을 아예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효소 한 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배가 나오고 속이 더부룩 답답하고 트름이 나오고 몸은 천근만근 피로하고 머리는 맑지 않고 피부도 좋지 않고 때로는 울렁거리거나 머리도 아프고 왜 그럴까요? 내 몸에 깨끗하게 소화되지 않고 마치 쓰레기처럼 남아서 독소와 염증을 일으키는 부산물 때문인데요. 한의학에서는 그것을 담음이라고 불러요. 이 담음이 없이 위장이 깨끗하게 비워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효소의 활성이 중요합니다. 식사 후에 바로 일이나 공부 때문에 앉아있기만 하고 움직임이 적은 상황에서는 더 많은 효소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이게 나이가 들수록 효소 양 자체가 줄어들기까지 하니까 이 효소의 보충이 꼭 필요해요. 흔히 단백질 섭취하겠다고 단백질 쉐이크나 제품들 드시다가 소화가 안 되시거나 장기에 부담을 줘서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어, 종종 있어요. 이 한 끼에는 한 끼 식사에 적절한 단백질 십구 그램과 효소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걸 설명하니까 저희 환자분께서 소화가 잘 되는 우유처럼 소화가 잘 되는 다이어트 쉐이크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맞습니다. 또한 다이어트에서 반드시 필요한 게 포만감이죠. 하루 권장 칼로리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작은 칼로리지만 절대로 배고프면 안 되잖아요. 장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해결할 수 있으면서 물에서 사십 배나 불어나 포만감을 주는 차전자피를 넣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가르시니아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침마다 건강을 위해 영양제 챙겨 먹고 계신가요? 일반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은 각 영양소 기준들이 비타민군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퍼센트만, 칼슘, 철, 아연과 같은 무기질군은 십 퍼센트 이상만 넘기면 통과가 되지만 이 효소 한 끼에는 한 포만으로 열한 종류의 비타민과 무기질에서 하루 필요한 권장량의 백 퍼센트를 넘기도록 만들어져서 영양제 따로, 효소 따로, 다이어트 제품 따로, 단백질 따로, 차전자피 따로 챙기실 필요 없이 올인원 한 끼로 충분하게끔 만들었습니다. 또한 제가 한의사이다 보니 다이어트 약을 처방할 때 고려하는 좋은 한약재를 부원료로 쓰기 위해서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첫 번째로 구기자가 지방간을 예방하고 혈압을 조절해주며 피로 회복을 촉진해주고요. 두 번째, 백수오라는 약재가 탈모를 방지해주며 혈액순환을 시켜줍니다. 세 번째, 황기는 요즘 코로나 이후 아주 핫한 약재죠. 항바이러스 효과로 면역력을 증가시켜줍니다. 어떠세요? 건강을 위해서나 아름다움을 위해서 또 혹은 질병 회복을 위해서 건강한 식이 조절을 해야 할 때 놓칠 수 없는 포인트들을 다 잡아준 것 같나요? 닥터 이비안이 만든 효소 한 끼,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 성공으로 이제야 비로소 안정을 찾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